빡대가 지휘 좀 하자 그러면.
이거 제가 지휘를 할 수 법사로 일단 해볼게요, 형님.
빡대가 지휘 좀 해줘.
아, 수영이가 와. 수영이 잡을 캐릭 없나?
수영이가 원래 도건 유튜브 캐릭 좀 잡아달라 그랬는데 형으로서 크게 얘기했는데 내 말 안 듣던데.
도건이가 말 안 듣는 거야? 수영이가 말 안 듣는 거야?
수영이가 말을 안 들었어.
아, 수영이가.
아, 제가 어제 해보니까 한 이틀 해보니까 별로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허허.
저희 다 모인 거면은 여기 9시 들어가죠?
지휘 좋아.
두 번째 방까지 가야 되지?
네, 집무실까지.
오케이, 지휘 좀 해줘.
왜냐면 여기에선 의미가 없어요. 집무실에 들어가서 배를 시켜야지 오는데 오래 걸리니까.
오케이, 확인.
네.
그거
역시 지휘가 확실히 다르구만.
가오야.
어?
지금 5만이 거의 밀리는 거지?
반반 먹고 있어. 지금 한층 먹고 한층 뺏기고 하고 있어.
근데 저희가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먹을 때는 또 많이 먹고.
먹는 거는.
야, 진짜 판도라가 제일 재밌는 서버긴 하다.
예.
그렇게 됐지.
제가 메인 법사로 잡은 뒤로 먹는 것 같아요, 형님.
<laughs> 빡대 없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듣고 있지, 듣고 있지.
도건이 캐릭이 돌아가야 되는데 도건이가 아쉽네.
예, 도건이 형이 메인 격수인데.
맞지? 사실상 빡대급 캐릭인데 안 돌아가 버리니까.
그렇지. 판도라에서는 도건이가 빡태지.
그치, 판도라전 도건의 빡 맞아. 도건의 빡대야.
예, 맞아요. 제가 동일이고.
맞지, 맞아, 맞아.
예.
맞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고! 징보고. 징보고, 징보고. 원거리 분들 카 빼세요.
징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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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보고 패시면 돼요. 가오이소라 백업 좀.
징,
예, 형님 백업 들어가는데 안 따라가요. 좀
오케이.
징, 징, 징.
빠져주세요, 형님.
나 끌려갔다.
다음.
백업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요, 힐이.
형편없이 졌어요.
들어오면 딜하세요. 들어오면 딜하세요.
오케이. 케이나 딜하자. 일단은 애들 입구 쪽에 안 오고 있어. 케이나 딜.
테나 딜.
예, 중앙 위험해요.
그렇죠.
자, 컷.
끄시고.
창현아 룻.
나이스. 첫 번째 먹고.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오케이.
어서 오세요.
도건아 라바야.
지금 9시에요,
괜찮냐?
형님.
형님.
예, 9시 반이요.
일단 컷.
바로 갈게요.
다 먹었어요.
오케이. 자, 판도라 빡태 왔어요.
밖에 몰리기 전에 밀어버릴까 이거?
그니까 나가서 밀어버리자.
나와, 나와, 잠깐 나와.
형님, 가죠, 형님.
Go go go. 나가서 밀어버리자 이거.
Go go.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밀어, 디스 빠.
옆방공주, 옆방공주 돌렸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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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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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렇지.
다라이.
정보 만으로 좋아요.
좋았고이.
정보 만으로.
다시 들어가.
됐어, 됐어, 됐어.
자, 동굴이 온다.
영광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들어와.
동굴이.
잡고 있어.
동굴이 땡겼고, 동굴이 입구 쪽에 동굴이
빨리 와.
다 받고 깔끔.
다라이.
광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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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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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광장에 저기 있대요, 형님.
올베르 한 다음에 광장으로 가자. 올베르 한 다음에 광장 가서 딱 밀어버리고 오자.
아니, 형님, 보스 잡고 있다고.
만만 형님, 보스 뺏겨요.
뭐 좀 잡아, 뭐 잡아야 된다니까.
보스 잡고 있다고, 저기.
광장에? 광장에 보스를 잡고 있다고?
정리했어, 정리. 빨리 와요.
아니.
디아타스.
집무실.
집무실 확인, 확인.
가오 네가 미끼에 가서 갔다 와.
오케이, 나만 믿고 와.
말 조랑말.
빨리 들어와 이 새끼들아 다.
데리고 와가서 애들 뭐 막피 넣어보면 침 흘리니까.
여기 맛있는 떡밥 있다. <laughs>
아, 가오 형 따라갔다가 낚였어요 또. 아, 가오 형 또 그만 불러요 형.
가오 따라갈 새끼는 따로 있지. 가오 따라가냐.
이 개새끼들 나가라 놓고 이 개새끼들 더러워서 게임 못하겠네.
가오가 사실상 뭐 이미지빨이 없는데.
왔다.
장에서
6시에 있다.
예.
으로
6시 한 마리.
데리고 와, 데리고 와, 가오 데리고 와 니가.
6시에 있어. 여기 있다.
끌어들여, 끌어들여.
흑기사.
살짝 내려와, 내려와.
흑기사 들렸어.
TT, 턴 걸렸고, 레벨, 디스, 빵.
바로
다라이
아, 까비.
아까비.
좋았고.
아예.
야, 이거 보스
아예 베르 했어요,
아직 한 마리 더 있다.
아니냐?
베르.
야야야, 이거 보스 아니야? 이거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이제
신마대장 싱클레어.
잡아도 돼. 이건 상관없어.
들어가, 이제 들어가. 보스 잡으러 가자.
야, TT 들어온다. TT 들어간다.
아니, 여기 신마대장 싱클레어가 떴다고.
안에 TT 들어간다. TT 돌렸어. TT 입구 쪽에 TT 돌렸어. 입구 쪽에 TT.
왔어, 왔어, 왔어.
입구 쪽에 TT. 다라이.
아예.
나이스.
아이예.
아예.
티바야 여기, 창현아 여기 보스는 상관없어.
아베, 아, 하이.
이쪽 방은.
아, 그래요? 알았어요.
형님들 이제 들어오세요. 보스 잡아야 돼요.
오케이, 들어가서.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있고요.
우리 빡대말 들어야 돼. 빡대가 총지니까 잘 들어야 돼.
예, 오늘 예, 1시간 지입니다. 형님들 들어오세요.
역시 확실히 지휘자가 달라야 돼 이게.
빡대 씨. 달라. 오케스트라 장난 아니야 쟤.
그러니까
마지막 보스니까 깔끔하게 다 같이 잡고 올배를 할게요.
네.
하더라고 지들끼리.
원래 가오가 총지호인데 빡태가 와가지고 밀어냈네. 좀 가오가 기분 나쁜 것 같다.
아, 아니에요, 형님.
나 되게 웃으면서 하고 있어.
1서버가 먹는 겁니다 그러면.
컷 먹어. 플레임 소드 나왔다.
나와주세요.
네, 나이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나이스.
와,
빨간 거 두
플레임
총지호
개.
소드 빨리 먹어야 돼.
뭐야? 플레임소드, 플레임소드.
나이스.
와, 플레임소드 나이스.
와,
나이스. 자, 올베르, 올베르,
내골
다 먹었어 플레임소드까지 우리가.
올벨, 올벨.
올베.
쟤네는 한 세네 번 밀리면 이제 안 올 거야.
인디아 떴고.
엔디아스 떴어요.
이거 2서버
있었고
엔디아스 잡아주세요.
분들만 들어가서 잡는 게 낫지 않아?
저 입구에 대기할게요, 저희.
우리 입구 지키고. 1서버, 5서버, 9서버는 입구 지키고 2서버 분들만 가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있었거든. 가오가 그래도 좀 약간 지할 줄 아네 가오도.
아니야, 나는 나 때문에 다 뺏겼어.
오케이, 좋아.
아니야, 아니야.
가오 형 가서 데리고 와요 형.
어?
가세요.
오케이, 내가 데리고 올게. <laughs> 내 역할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랄까
나 일로 와, 다 들어와.
너무 멀리 가지 말고 형 여기 탈 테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빡대는 약간 성인부 감독이고 가오는 약간 초딩부 감독이야.
오케이.
그냥 같은 감독이야.
형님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형. 안 돼. 거기 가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뒤로 갈게, 뒤로 갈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거기는 형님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탈 타면 끝나.
살짝 온단 말이야 형님.
알겠어, 알겠어.
여기 입구에서 그냥 지키면 돼요.
입고 있어요.
못 들어가게.
확인. 네, 매니저님. 알겠습니다. 지금 만만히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준비 중에 있대.
아이고.
그 시청자분들에게 좀 알려달라고 말씀해달라고 얘기하네. 와, 확실히 그래도 나를 아들이라고 양아들이라고 생각하는 게 탁실장님이 나한테 먼저 전화하네. 딱 이거 봐.
인터넷을 누가 끊었대요?
인터넷을 내가 봤을 때는 강정원이 보낸 것 같아. 아, 가오는 얼굴 테러 당했냐고요? 형님 거울 보신 것 같아요. 빡상 형님 뒤지기 전에 그딴 얘기 하지 마세요. 자, 이 새끼야, 너 진짜로 뒤진다 진짜. 시청자분들이 도건이는 그 수도꼭지 테러 당하고 만만이는 두꺼비집 테러 당하고 나는 얼굴 테러 당했다는데 무슨 얘기냐 이게.
<laughs>
이게 웃어? 웃어?
네, 아, 들렸어요, 형님? 아, 마이크 안 껐구나.
네 웃는 소리가 크던데. 온다.
왔다, 한 명.
왔다 한 명.
오케이, 확인.
왔다. TTO 들어왔다.
잘 봐.
TTO 들어왔다.
뛰어,
돌려놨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T
뛰어, 뛰어, 뛰어.
얘들아.
돌려놨어.
레벨, 디스, 빵.
들어가야 된다.
야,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 들어가,
자, 이제 들어가자.
들어가, 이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들어가자.
들어가.
윤 한 번씩만 돌려주고.
10개.
왔다. TTO 안에 들어왔어요. TTO
티티,
TV 그냥 찍어요,
땡기고.
티티, 티티, 디스, 빵.
다들. 얘 녹아.
녹는다.
디스, 빵.
다라이.
나이스.
그렇지.
아이, 좋았고.
오케이.
아, 좀 더 좋았습니다, 형들.
개꿀.
누가 밀었어, 쟤?
그렇지.
시간을 벌어주기만 하면은 우리가 와가지고 먹을.
아, 빡대 건방지게 지휘하냐고요? 가오형한테 넘기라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내가 지휘할게요. 사실상 거의 다 내가 했으니까 99%의 지휘로 완벽하게 밀었으니까 제가 또 지휘자로서 확실하게 지휘하겠습니다.
네, 총지 형님 해주세요.
오케이.
지금 바꿀게.
점일 MCN 밑줄 로또님 별풍선
네, 형.
자, 형님들 입구 막고 계시면 됩니다, 형님들.
10개.
빡대 말하는데 조용히 좀 하라고요.
첸 자리에서 7시에요.
알겠습니다. 그럴 거면 빡대 방송을 가요. 빡대 인터넷 잘 돼. 어? 아니, 내 방송 와가지고 빡대 목소리 안 들린다고 조용히 하라 그러면은, 에?
데몬만 볼게. 일단 침입했어.
네.
총지휘 나라니까요? 지휘자가 난데 빡대 방송 가요. 빡대 방송 키고 있으니까 생방송 서민체험
들어갔어요, 형님?
나 들어왔어.
중이니까.
나.
안 삐졌어요. 안 삐졌어요, 형님.
애들 풀밥.
웃고 있습니다. <laughs> 아, 수화로 해달라고요? 수화를 못 배웠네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마지막 나가시는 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